정말 충절의 고향 청주, 제가 청주 중앙시장만 한 네 번 간 것 같아요. 오늘 상당에 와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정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잘못 내세웠어요. 국민의 윤석열도 잘못 내세웠습니다. 나라가 아무리 망해도 도둑놈이, 사기꾼이, 부정부패 쓰레기들이 대통령 되는 나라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국민을 무시하고 얼마나 오만하면은 그런 후보들을 내세워놓고 강요를 합니다. 국민들께서 단호히 채찍을 드십시오. 우리는 너희들이 내세운 후보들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다. 그래야지 국민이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야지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살아있는 나라를 만들게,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십이 년 동안 국회의원 하면서 지방균형발전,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자, 여기에 거의 올인했습니다. 제가 했던 노동개혁, 이명박 정부 때 가장 잘한 개혁, 노동개혁 제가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제가 공무원연금개혁 했습니다. 이제 의료보험개혁, 국민연금개혁 폭탄 돌릴 시간도 없거든요. 근데 지방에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대한민국이 오천만 인구 중에서 이천칠백만이 수도권에 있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서른세 살 대우그룹의 최연소 부장으로 전 세계 선진국을 다 다녀봤습니다. 그 선진국에서 대한민국하고 다른, 아주 다른 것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러한 나라에서는 수도권과 지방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청주에서 태어나서 청주에서 공부하고 청주에서 일자리 가지고 청주에서 결혼해서 청주에서 먹을, 죽을 때까지 살 수 있는 나라가 그게 선진국이에요. 두 번째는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지 않는 나라는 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하더라도 정책의 제일 정책은 청년의 미래를 보장하는 겁니다. 대한민국같이 있는 청년의 일자리도 문재인 정권같이 민노총에 갖다 바치는 나라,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영원히 그러면 선진국에 못 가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삼만 불을 넘고 오만 불, 칠만 불 시대, 이재명 후보가 했듯이 오 대 강국으로 가려면은 지방과 서울이 상생해야 됩니다. 서울은, 수도권은 인구가 많아서 지금 죽게 생겼고, 지방은 인구가 없어서 죽게 생긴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저 조원진이 완전히 뜯어고치겠습니다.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가치와 철학을 가지고 바꿔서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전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데 청년 일자리를 마련해주지 못하는 정부는 그것은 실패한 정부고, 청년 일자리를 민노총에 갖다 바치는 정부는 죄악의 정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오 년간 싸운 거예요. 오 년간. 이렇게 노조공화국 만들고 청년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저희들이, 제가 저 조원진이 청년에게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권리와 자유를 돌려드리겠습니다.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지방에도 저 사람이 잘 살 수 있다는 가치와 철학을 가진 사람, 지금 이재명이나 윤석열이 지방의 어려움을 압니까? 그냥 선거철 되니까 저러는 거예요. 또 똑같은 상황들이 쳇바퀴 돌듯이 합니다. 지방을 바꾸려면요, 그러한 가치 철학을 가진 지도자가 나서야 되고 혁명적 사고를 가지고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개혁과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혁은 항상 반대, 개혁 반대 세력이기 때문에 굉장히 욕을 먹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민주노총하고 싸울 때, 민, 노동개혁할 때 제 파트너가 추미애입니다. 추미애 저하고 노동개혁하다 죽다 살았잖아요. 삼부월비한다고. 박근혜 대통령 정부 때 공무원들이 정말 저 욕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저는 전 공무원들이 분담을 골고루 나누자 이랬는데 노총 쪽에서 반대를 해서 결과적으로 지금 삼십 대 공무원들한테 여러 가지 불이익을 드린 게 있습니다. 어, 개혁과제나 어, 지방경제 활성화 개혁, 그리고 청년 일자리의 개혁을 위해서는 강단 있고 깨끗하고 용기 있고 국민들한테 국민을 바라보고 개혁 반대 세력에 욕을 묻고 저항이 있더라도 그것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부분을 반드시 이뤄야지 선진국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 또 상당구 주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코로나 없는 세상, 문재인 같은 좌파들이 없는 세상, 민노총 없는 나라, 전교조 없는 나라, 그런 나라에서 살도록 조원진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